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서 요단강 건너편 유대 지방으로 가셨다. 많은 무리가 예수를 따라왔다. 예수께서는 거기서 그들을 고쳐주셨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그를 시험하려고 물었다. 무엇이든지 이유만 있으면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사람을 창조하신 분이 처음부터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다는 것과 그리고 그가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서 자기 아내와 합하여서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하신 것을 너희는 아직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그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고 아내를 버리라고 명령하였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모세는 너희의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아내를 버리는 것을 허락하여 준 것이지 본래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음행한 까닭이 아닌데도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에게 장가드는 사람은 누구나 간음하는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남편과 아내 사이가 그러하다면 차라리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나 다 이 말을 받아들이지는 못한다. 다만 타고난 사람들만이 받아들인다. 모태로부터 그렇게 태어난 고자도 있고 사람이 고자로 만들어서 된 고자도 있고 또 하늘나라 때문에 스스로 고자가 된 사람도 있다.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받아들여라. 아멘. 우리 감정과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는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 그 말씀의 빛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본래의 뜻, 허락하신 뜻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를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시고 또 사역을 하시다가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향하십니다. 예루살렘은 그들의 문화와 종교의 중심이었죠.
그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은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신다는 것은 배척과 핍박을 향해서 가는 것이고 당신의 죽음을 향해서 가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길을 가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자, 일 절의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서 요단강 건너편 유대 지방으로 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어떤 말씀입니까? 용서에 대한 말씀. 잃어버린 한 사람을 사랑하는, 그리고 작은 자 한 사람을 품어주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죄를 범하는 그 사람을 무한대로 한없이 용서하라라는 말씀을 마치시고 이제 그분은 그 용서의 길을 가시죠. 무한한 사랑으로 자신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는 그 사람들, 자신을 향해서 죄를 짓는 사람들을 용서하시기 위한 용서의 길을 가십니다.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예수님께서는 거기서 그들을 고쳐주셨다라고 말씀하죠. 환자들이 아픔과 고통을, 슬픔과 괴로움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고 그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십니다. 큰 사명이 있는 그 길, 어떻게 보면 마음도 어렵고 발걸음도 무거운 그 걸음을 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오는 것. 예수님은 그 많은 사람들을 대동하면서 어떤 사회 시스템을 전복하고 또 권력을 차지하기 위한 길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많은 군중 안에서 외롭고 고독한 그 길을 가시죠. 그럼에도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의 연약함과 아픔과 상처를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 주십니다. 쉽지 않은 그 여정이지요. 우리는 큰 걸 생각하면 작은 걸 놓치잖아요. 누군가가 옆에서 이야기하고 시간을 할애해달라, 나를 좀 봐달라 그러면 성가시게 여기고 귀찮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큰 사명을 이루시면서도 한 영혼에 대한 그 관심과 애정을 놓치지 않으셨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걸음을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앞만 바라보고 사명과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내 주변에 있는 도움이 절실한 사람을 외면하지 않는 모습, 저와 여러분들의 걸음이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을 쳐다보면서 가지만 주변을 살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고 여러분들의 관심과 애정이 필요한 사람들이 반드시 주변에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걸어가는 사명의 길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런 환대받고 또 위로받고 또 따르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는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그를 시험하려고 묻습니다. 항상 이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을 올무에 걸려 넘어지게 하기 위해서 대화를 시도하고 또 제자들의 연약한 모습을 공격하죠. 시험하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무엇이든지 이유만 있으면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이혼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그들은 항상 질문할 때 의도가 있죠. 숨은 의도가 있습니다. 궁금한 것을 해결받고 문제를 풀어나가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그 질문에 대한 그 예수님의 대답이 예수님을 걸려 넘어지게 만들기 위한 것. 왜 이 질문을 할까요? 이유가 있으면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될까요? 라고 한 질문. 이 시대 상황 속에서 그들의 유대인의 왕인 헤롯이 동생의 아내를 취했습니다. 원래 아내와 이혼하고 버리고 동생의 아내를 취한, 세례요한이 그것을 지적하다가 목 베어 죽임을 당했죠. 어느 누구도 그 사건, 그 문제, 그 죄를 입 밖으로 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예수님이 그 문제에 대해서 잘못되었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어, 당연히 정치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이고, 괜찮다라고 한다면 모세의 율법의 이혼에 대한 이야기, 모세는 그 이혼에 대해서 이혼 증서를 써주고 아내를 버리라. 종교적인 이유, 여러 가지 복합적인 그 질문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다가왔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가지고 예수님을 넘어지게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창세기 말씀을 언급하시면서 사람을 창조하신 분이 처음부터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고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서 자기 아내와 합하여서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본래 이 가정을 만드셨다. 즉 결혼은 우리 인간의 풍습과 또 관습의 법이 아니고 하나님의 원래의 뜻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만드시고 결혼이라는 신성한 제도를 만드셨다. 그래서 남자이든 여자이든 사람이 이 결혼에 대한 그 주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완악하여서 죄가 있어서 결혼의 그 신성함을 깨뜨리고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그 당시 문화에서는 남자가 이 결혼에 대한 모든 통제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뭐 성경의 율법에 나오는 간음한 이유로 이혼 증서를 써주는 것뿐만 아니라 조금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그 여인의 잘못을 책잡고 이혼을 해버리는, 또 다른 여인과 이혼한, 결혼하는 그런 문화가 행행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다시 그들은 예수님께 그러면 모세는 왜 이혼 증서를 써주고 아내를 버리라고 명령했습니까? 이 이혼이 허락하는 것 아닙니까? 라고 물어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모세는 너희가 너희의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아내를 버리는 것을 허락하여 준 것이지 본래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다. 무슨 말입니까? 본래 하나님의 뜻은 헤어지고 갈라지고 나눠지는 것이 아니다. 모세는 너희가 완악하고 죄로 가득하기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허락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본래의 뜻과 허락하신 뜻이 있다는 거죠. 본래의 뜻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이고, 또 허락한다는 것은 우리가 연약하여서 어쩔 수 없이 괜찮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는 허락한 그 뜻을 붙들고 우리에게 적용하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본래의 뜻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죠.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그만큼 우리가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감정에 매여서 주관적이라는 겁니다. 성경 말씀도 어떤 때는 그 말씀 그대로 지키다가 어떤 때는 나에게 맞게 변형해서 지키는, 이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유대인들이 그랬다는 겁니다. 어떤 때는 그 율법 말씀 그대로 지키고 어떤 때는 그것을 자기에게 좋게 해석해서 지키는 모습.
그래서 우리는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뜻보다 깊이 있는 그 본래의 뜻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율법도 율법의 조항 그대로 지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율법에 매여 있는 그 조항보다 그 깊은 하나님의 원래의 뜻, 즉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고 뭐 사랑을 실천하는 그 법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안식일에 대한 말씀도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라는 그, 그 율법 조항에 매여서 유대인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심지어는 사람을 살리는 행위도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예수님에게 공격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양이나 짐승이 구덩이에 빠져 죽어간다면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움직이지 않느냐. 내가 사람을 살리는 이 행위가 어떻게 잘못된 것이냐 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해석하고 적용할 때에 본래 깊은 의미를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음행한 까닭이 아닌데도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에게 장가드는 사람은 누구나 간음하는 것이다. 이 원칙을 이야기하면서 가정을 지키는 것, 가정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럼 모세는 왜 이혼 증서를 써주고 아내를 버리라고 했는가? 이 모세의 뜻은 율법의 하나님 뜻에 맞게 음행한 이유가 있으면 이혼을 허락한다. 그러나 그 여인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에 이혼 증서를 써주어라. 여러분, 이혼 증서를 써준다는 것은 그 당시에는 여인들은 남성에게 종속되어 있기 때문에 남편이 죽거나 문제가 생기면 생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엘 제도를 통해서 그 형제나 가까운 친족이 그 여인 그리고 자녀들을 먹여 살려야 했습니다. 이 여인은 그렇게 이혼하게 되면 죽게 되는데 이혼 증서를 써줌으로 이 여인을 보호하기 위한 법적인 사랑이 있는 증서 그리고 규율이었습니다. 근데 이 이혼 증서를 써줌으로 이 여인을 보호하라는 라는 율법을 다르게 해석하는 거죠. 이혼, 이혼 증서를 써주면 이혼해도 된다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그만큼 이게 말씀에 대한 해석이 중요한 겁니다. 이 해석에서 이단이 나오는 것이고 잘못된 가르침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한국 사회에 이단에 대한 그 문제가 사회적으로 대두되는데 사실은 오늘만 있었던 건 아닌데 계속해서 있어 왔잖아요. 궁금한 거는 도대체 이단이 잘못되었는데 왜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굳건하게 잘 지켜나갑니까? 제가 봤을 때는 거기에는요, 재력이 있고 권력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의 습성상 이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이제 밑에서는 모르고, 우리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되죠. 도대체 저 말을 믿는단 말인가? 내가 메시아다. 내가 구원자다. 저 말을 믿는단 말인가? 참 어리석다. 여러분, 오랜 기간 동안 에, 세뇌가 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전하면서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신 예수님이 바로 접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어, 목사님 이상해졌다. 큰일 났다. 그렇게 하겠죠. 그러나 의도를 가지고 오랜 기간 동안 여러분들에게 차근차근 세뇌시키면 그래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어리석은 존재예요. 그래서 말씀에 비추어서 말씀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리고, 그리고 그 체제를 유지하기 위한 권력 있는 사람들은요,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유지하려고 합니다. 마치 북한 정권처럼 잘못되었지만 나는 거기에서 이득이 있고 이권이 있기 때문에 그걸 유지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의 그 세계가 무너지지 않는 겁니다. 자, 본문으로 들어와서 그런 잘못된 그런 것들을 유지하기 위한 것, 자기에게 유리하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대할 때 여러분들은 내가 손해본다 하더라도 그것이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나름대로의 거르는 채가 있어요. 다 귀한 말씀이고 다 좋은 말씀이지만 어 나는 저것이 부담이 된다 하면 여러분 걸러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말씀을 있는 그대로 예, 예수님께서 주신 그 말씀 본래의 뜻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에게 맞게 풀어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깊이 적용해야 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적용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가정을, 공동체를 아름답게 유지하고 만들어 가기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앞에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무엇이 필요합니까? 용서의 마음이 필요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과 공동체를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불쌍한 마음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내치는 거예요. 나 안 된다. 나 잘못했다.
실수하고 죄짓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품어줄 수 있는 마음이 바로 그 긍휼의 마음입니다. 우리 안에 그 마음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우리의 목장과 우리 교회 공동체가 더 아름다운 모습, 연약한 모습이 있지만, 부족한 모습이 있지만, 죄짓는 모습이 있지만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아름답게 품어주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본래의 뜻을 찾고 더 깊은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고 말씀을 순종하면서 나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내일은 다음 새벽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여섯 시 삼십 분에 자녀들과 또 목장 식구들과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두 가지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정의 소중함, 가정의 귀함을 다 알지만 우리가 연약합니다. 내가 연약한 거예요. 잘 하려고 하다가 문제가 생기고 더 잘 하려고 하다가 어려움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좀 이해하는 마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 안에 그런 사랑, 가정 안에서 서로를 불쌍히 여겨주고 품어주고 안아주는 그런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제 말씀이 내게 주어졌을 때에 제가 주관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하나님의 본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내가 마음에 부딪혀도 내가 손해보고 희생된다 하더라도 말씀이라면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요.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 기도할 때에 이제 주말을 맞이하고 주일을 준비합니다. 각 목장 공동체의 목장 모임이 은혜롭게 풍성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돌아오는 주일에도 연합 예배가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됨으로 은혜가 넘치는 예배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손에 이어서 통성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의 연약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주관대로, 내 생각대로, 내 원하는 대로 해석하고 그것을 풀어가려고 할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말씀을 내 뜻에 맞게, 내 생각에 맞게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원래 원하신 그 뜻을 깨달아 알아가는 저희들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먼저 기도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아름다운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우리는 연약하여서 부족하여서 서로에게 상처가 되기도 하고 또 힘이 힘들어하기도 하고 또 어려운 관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가정이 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혹이라도 어려움과 상처와 연약함이 있는 그 가정에도 하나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누군가를 안아줄 수 있는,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을 품어줄 수 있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을 가슴에 품고 기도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딪히고 다투고 나누는 마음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 목장 식구들을 품을 수 있는 아름다운 그 사랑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누군가를 버리는 마음이 아니라, 누군가를 내치는 마음이 아니라, 누군가를 이해하고 안아주고 품어주고 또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들, 우리 안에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의 은혜를, 주님의 은총을, 주님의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주관적인 상황과 내 주관적인 생각으로 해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본래의 의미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무엇을 의미하시는지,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깨달아 알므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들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우리 목장이 서로를 위해주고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세워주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찾아 알게 하시고, 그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달려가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야, 우리 오늘 저희가 예배하며 주 앞에 나갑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주 앞에 나가고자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게 하시는 사랑이 드러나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진행되는 모든 목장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서로를 위해주며 상처를 싸매주며 치유해주며 아껴주며 주변을 돌아보며 서로를 세워주는 아름다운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향해 달려가지만 주변에 많은 사람들 돌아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목장 식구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상처받고 외면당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시름 가운데 있는 아버지 하나님, 외로워하고 고독해가는 그 영혼들을 품어줄 수 있는, 그들을 위해서 잠시 걸음을 멈출 수 있는, 그들에게 손 내밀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목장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인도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주님의 만지심과 주님의 고치심을, 주님의 치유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마음이 열린 자들을 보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상처를 받는 자들을, 엮이는 자들을 보내주시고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연약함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할 때에, 함께 기도할 때에 기도의 응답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하며 주 앞에 나가시고 다음 새벽기도를 준비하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자녀들과 우리의 가족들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함께 하나님을 높이며 기도의 자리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말씀으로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함께 하여 주시고, 특별히 사랑하는 형제들이 새학기를 맞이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 잘 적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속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공부하며 미래를 생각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많은 사역과 선교 현장 가운데 주님께서 동참하여 주시옵소서. 왜 이번 주일에 있는 예배 가운데 함께 하여 주시고 모든 목장이 연합하여 하나님 예배를 드릴 때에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복이 넘쳐나가게 하시고 또 특별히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 가정이 아버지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상처와 아픔이 치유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누리고 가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은혜와 복과 능력이 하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중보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영혼이 소생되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의 임재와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은혜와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깊은 자리로 나아갑니다. 기도의 깊은 자리로 나아가서 간절히 기도하며 주님.